키린이 키린이 친구들 안녕. 오늘은 백 원짜리 상품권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면은 백 원, 이백 원, 삼백 원, 오백 원, 천 원, 이천 원, 팔천 원 상품권인데 상품권이 몇 장밖에 없어서 자, 총 이 정도밖에 없어요. 그래서 세어보니까 서른아홉 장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요 서른아홉 장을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이 서른아홉 장 중에 얼마나치 나올지 저도 궁금하네요. 다음에 두 번째도 다음에
세 번째도 다음에. 오, 네 번째 백 원 나왔어요. 자, 그 다음에, 다음에. 오, 백 원. 아, 또 백 원 나왔어요. 다음에, 또 다음에, 다음에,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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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다음, 또 다음에. 야, 백 원 나왔고, 자, 백 원 나온 것들은 이 아래다 두겠습니다. 자, 그 다음, 또 백 원. 다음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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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원 상품권. 다음에, 자, 이제 이 정도 남았습니다. 이 정도. 다음에, 또 다음에, 백 원. 다음에, 백 원. 자, 천 원 이상만 나왔으면 좋겠다. 다 합해서. 다음에, 자, 백 원. 다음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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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다음에, 다음에, 이제 한 세 개 남았네요. 다음에, 또 다음에, 자, 마지막.
마지막도 다음에네요. 이건 이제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이제 백 원짜리가 얼마나 나온지 세어봅시다. 하나, 여덟, 아홉. 자, 구백 원 나왔네요. <laughs> 자, 자, 일단 여기 구백 원이요. 백 원짜리로 뽑기로 해도 되죠. 일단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소심. 아, 다음 기회. <laughs> 자, 과연 두 번째 파견은 아, 카드나. 그 다음에 세 번째 패밀리, 아, 스티커. 그 다음에 네 번째 소심. 아, 다음 기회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파견 카드. <laughs> 네 개 다 뽑아야죠. 네 개는 여기. 또 파견 카드.
소심, 다음 기회에. 소심.
아, 마지막 또 소심이네. 사장님께서 준비해 주셨네요. 자, 파견 세 개, 카드 세 개, 드래곤 빌리지, 그 다음에 패밀리 스티커 하나. 그래서 이 카드가 과연 뭔지 궁금하네요. 자, 첫 번째 딱 까면 뭐야, 타이푼 드래곤 이거랑 그 다음에 두 번째 어, 스플렌더 드래곤. 자, 세 번째, 자, 메갈로돈. 이렇게 해서 카드 세 장과 카카오 스티커 이렇게 하나 나왔습니다. 보면은 이렇게 제가 이거를 다 했어요. 어, 백 원짜리 상품권을 다 통털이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결과물이 총 이렇게 나왔습니다. 뽑기는 원래 재미로 하는 거라 일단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. 다음에는 꼭 제가 천 원 이상을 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기뻐.